아!
이랑 맞지?
어. 아! 아, 이거 찍어야죠. 자, 자, 자. 아, 아, 자. 해주세요.
장세프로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 <laughs>
알람 설정.
아, 글빠 글 빠져붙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OSC에서 대암댐을 갑니다. 열 시에 출발해서 세 시간에서 네 시간 정도 걸릴 예정입니다. 지금 양산 종합운동장 사거리에 가고 있는 중입니다. 이제 도착했습니다. 고맙습니다.
어, 여기 아프네. 달리기 아,
어, 고맙습니다.
어,
어, 춥다, 추워. 어, 아,
지나간 날 있어야지.
찍고 있다, 찍고 있다. 아우, 허리.
어우, 추워라.
어,
아, 오른쪽은 되는데 씨, 왼쪽이 안 되네.
아우, 시원하게 시원하네.
무릎이 아프다.
어떻게 한대?
올려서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안 되나? 안 되나?
감사합니다.
아, 어, 저기 노네. 오.
이래봐.
코스는 양산종합운동장에서 출발해서 삼십오 분 국도로 이동하다가 울산 쪽으로 우회전하여 가다 보면 대암댐이 나옵니다. 대암댐 도착 후 편의점에서 보급을 하고 울산 자전거 도로를 이용하여 언양까지 가서 언양에서 삼십오 분 국도로 원점 회귀하는 코스입니다. 헐 헐. 초반에 양산 아이씨까지 가는 길에는 차가 많이 있기 때문에 조심히 가야 합니다. 양산 아이씨를 지나면 차가 많이 줄어듭니다. 도로로 이동하기 때문에 안전에 항상 조심해야 합니다. 저는 올해 첫 야외 라이딩이라서 조금은 긴장도 되고 설레기도 합니다. 이제 여러분들께 양산에서 탈 수 있는 여러가지 코스를 소개해 드릴 예정입니다. 제가 가는 코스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날씨가 열 시인데도 삼 도 정도 됩니다. 날씨는 춥지만 그래도 조금만 지나면 십 도까지 오른다고 하니 라이딩 하기에는 좋은 날씨인 것 같습니다.
통도사까지 가는 길은 이에서 삼 퍼센트 정도의 완만한 오르막 구간입니다.
헐.
예, 지금 통도사에 도착했습니다. 예, 통도사에서 조금만 지나보면 약간의 오르막이 나오는데 여기서 우회전을 해서 올라가야 합니다. 여기서 갑자기 급경사가 나오기 때문에, 어, 기어를 저단으로 한 후에 올라가시는 게 편할 겁니다. 우회전 후 계속 길을 따라서 직진을 하다 보면 좌회전을 해야 되는 구간이 나옵니다. 위치를 잘 확인하시고 좌회전을 하시면 됩니다. 예, 여기서 좌회전을 하시면 됩니다. 자, 좌회전. 예, 여기가 삼동업힐 구간이라고 스트라바상에서 기록이 나오는 구간인데, 어, 저는 힘들어서 천천히 그냥 올라갔습니다. 올라간 후에 다시 돌아서, 어, 후미 사람들과 합류해서 다시 올라왔습니다.
uphill에서 내려와서 내려가다 보면 교차로가 나옵니다. 교차로에서 좌회전을 해서 계속 가다 보면 저희의 목적지인 대암댐이 나옵니다.
헐, 헐. 턱. 턱.
예, 대암댐입니다. 대암댐. 댐이 생각보다 작죠?
장세프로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 <laughs> 아, 글 빠, 글 빠져붙네.
안녕하세요. 할 말이 없네.
대암댐에서 밑으로 내려오면 씨유 편의점이 있습니다. 그곳에서 간단히 보급을 합니다.
오, 생유. 카스타드. 아, 아침도 안 먹었는데.
지금 아무것도 안
어?
관심이 없네.
자, 이제 다시 출발합니다. 조금만 가다 보면 다리가 나오는데 다리를 건너고 바로 좌회전을 하면 울산 자전거 도로가 나옵니다. 자전거 도로를 따라서 계속 가다 보면 도로변으로 빠지는 길이 나옵니다. 도로로 나와서 계속 가면 삼십오 번 국도와 만나는 지점이 나옵니다. 지금 삼십오 번 국도입니다. 여기서 계속 직진만 하면 종합운동장에 도착합니다.
헐 헐. 왜 앞으로 가라고? 아.
지금 일행이 펑크가 나서 편의점 공터에서 펑크 수리 후 다시 출발하였습니다. 언양에서 통도사까지는 천천히 내려갑니다.
통도사에서 주일이가 속도를 내기 시작합니다. 예, 상우가 앞으로 가라는데 정말 가기 싫었습니다. 일행님이 뒤에서 계속 가라고 해서 어쩔 수 없이 앞으로 갔습니다. 주일이랑 함께 달리는 것이 정말 쉽지만은 않습니다. 그래도 즐겁게 달린 것 같습니다. 이제 붙으면 본격적으로 달리기 시작합니다.
아유, 고생하셨습니다. 다 왔네요.
아, 장송의 리드 라이딩에 감사함을 느낍니다. 됐나?
너무 어색한데요.
저 그때도 힘들어.
일행들도 다 도착해서 북정에 있는 식당에 식사를 하러 갑니다.
비교해봤나?
야, 형, 저는 먼저 가보겠습니다. 예. 예.
이렇게 올해 첫 야외 라이딩, 대암댐 라이딩을 마치겠습니다. 영상이 미흡한 점이 많지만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엔 더 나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안녕.